자, 오늘도 수능만만 기본 문법 어법 어휘 모의고사 11번입니다. 자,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을 찾겠습니다. The Lighthouse of the Alexandria is one of the seven wonders of the ancient world까지 하겠습니다. 자, 예, 그죠. Lighthouse는 등대죠. 알렉산드리아의 등대는 고대, ancient는 고대, 고대 세계의 어떤 seven wonders, 일곱 가지 그 불가사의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다. 제가 이때 <clears throat> is는 맞는 거죠, 한마디로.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주어 단수니까 단수됐습니다. It was constructed from light-colored stone and the lead was used to strengthen the walls and protect them from crashing waves입니다. 자, 그것은 뭐냐면 construct 건축되어졌습니다. From light colored stone이죠. 밝은색 어떤 그 돌로 뭐냐면 건축되어졌습니다. And the lead was used. 이때 lead는 뭐냐면 납이죠. 납. 명사입니다. 납. 납이 사용되어졌답니다. To strengthen the walls. Wall은 벽이죠. 벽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또 이 병렬 구문이죠. 병렬 구문. And 뭐냐 to protect 빠진 거죠. To protect them from crashing waves. 그들 뭐냐면 crashing 닥쳐오는 건 waves 파도로부터 protect 방어하기 위해서 납이 사용되어졌습니다. 이때 보면 역시 보면 protect A from B에서 뭐냐면 B로부터 A를 보호하다. 이런 되겠죠. 자, 여기 보면 이 protect 마찬가지로 있죠. 보면 여기서는 병렬 구문이기 때문에 이 지금 strengthen과 동시에 병렬 구문 따라서 뭐냐 같은 형태이죠. strengthen 그리고 protect to는 뭐냐면 공통관계 되었습니다. At the top is a mirror was placed to reflect the sunlight and according to story it was used to set enemy ships on fire입니다. At the top 꼭대기에는 a mirror was placed 어떤 거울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To reflect sunlight 자, 태양을 반사시키기 위해서. And according to some stories, 어떤 일부의 이야기들에 따르면 it was used to set enemy ships on fire. 그것은 뭐냐면 enemy ship, 적선들을 on fire, 불을 붙이기 위해서 사용되어졌습니다. Although there is no proof that this was done, recent experiments have shown that it would have been possible. Although 양보 구문이죠. 자, no proof that 이런 거 있죠. 어떤 설명 동격입니다, 한마디로. 자, 그것이 뭐냐, 이루어졌다는 그런 어떤 그 증거가 없으면 없지, 에도 불구하고, although 있죠. Recent, recent 중요한 단어죠, 한마디로. 역시 뭐냐, 불특정 어떤 시점 단어죠. 따라서 이거 항상 뭐냐면, 완료형을 갖다가 수반시킨다. 완료형을 데리고 옵니다. 자, 그것이 실제로 되었다는 증거는 없지만 불구하고 recent experiment, 최근의 연구들은 뭐냐면 have shown, 보여주었습니다. 맞죠? recent 플러스 뭐냐면 불특정 단어 동사 더하기 어떤 완료형, 현재 완료죠. 자, 보여주었다. That it would have been possible. 그것이 가능했을 것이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The lighthouse has remained in use until it was mostly destroyed by earthquake in the 14th century. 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the lighthouse 이거죠. 이때 중요한 게 뭐 여기서 지금 이 문장의 중요한 것은 이거죠. 저 과거 대과거. 자, 등대는 뭐냐면 had remained 머물러 왔다는 거죠. 뭐 in use 사용되어 왔습니다. Until it was mostly destroyed by earthquake in the early 자, 14세기 초기에 지진에 의해서 그것이 파괴될 때까지 뭐냐면 계속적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따라서 이때는 중요한 어법은 지금 시점의 차이 있죠. 과거와 대과거. 따라서 뒤에 뭐냐면 여기서 have가 아니라 had remained. 한마디로 뒤에 왔죠. 이게 지금 과거 그리고 앞, 그 과거보다 더 과거, 대과거죠 한마디로. 다 had remained가 되겠습니다. 자, afterwards, 그 이후에 some of its remain, it remains란 말은 어떤 잔해 또는 어떤 유적 같은 거죠. 자, 그 등대 저 잔해는 뭐냐? Were used to construct the fort of Qaitbay. 이 fort란 말은 요새, 요새, fort였죠. Qaitbay 요새를 건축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졌습니다. Which now stands in place. 그것은 지금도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이처럼 설명이 되겠습니다. Stand 역시 마찬가지 방금 한 것처럼 뭐냐면 now는 지금 현재 부사니까 역시 시제 역시 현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기본 거 대부분 설명했지만 일단 이거죠. Recent 같은 이런 그 불특정 과거 그 시점의 단어들 항상 뭐냐면 완료형을 갖다 수반시킨다. 그런 어법이 있어. 두 번째는 이거죠. 자, 과거 대과거 문제. 일단 시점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앞에 것은 과거 완료, 뒤에 것은 과거 이런 식으로. 그럼 단어 보시면 construct는 뭐 건축하다, strengthen은 강화시키다, 그리고 lead는 납이란 말이 있고요. Protect A from B는 그러니까 B로부터 A를 보호하다, 그리고 set A on fire, A를 갖다 불에 붙이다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오 지금 이거 proof that 같은 거죠. 뭐뭐라는 증거 있죠. 이처럼 설명의 동격입니다. 비슷한 것으로는 a belief that 뭐뭐라는 그런 신념 또는 a fact that 뭐뭐라는 사실 등의 어떤 그런 동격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lighthouse는 등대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